백하수오가 꽃을 폈습니다. 백하수오는 이렇게 꽃잎이 이렇게 동글, 이게 동그란 편인 겁니다. 요 파인 것 자체도 이렇게 깊게 파여 있고 둥그렇게 거의 원이 만들어질 정도로 깊게 파였죠. 자, 백하수오 꽃은 이런 식으로 피고요. 박주가리하고 많이 혼돈을 하시는데 박주가리는 꽃이 피려면 아직 멀었습니다. 팔월 넘어가야 될 거예요. 가을, 초가을 정도 돼야. 자, 박주가리, 아, 저도 혼돈되네요. 하수오, 백하수오가 꽃을 이렇게 잘 피우고 있습니다. 이렇게. 이렇게. 지금 보면요, 이거는 하수오이죠? 백하수오? 이거는 비슷합니다. 비슷한데 박주가리. 자, 두 개 한꺼번에. 자, 백하수오입니다.